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즐겁게 감당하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복된 삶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구약성경 전도서 7장입니다. 전도서 7장 11절부터 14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전도서 7장 11절부터 14절입니다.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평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사람들이 보통 이야기를 할 때 계획한 일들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진행이 되면 일이 잘 풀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잘 안 되면 계획했던 대로 원하는 대로 잘 진행이 안 되면 일이 안 풀린다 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일들이 잘 풀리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일이 잘 될 때는 기뻐하고 잘 안 되면 생각을 해봐야 된다. 무엇을 기뻐하고 무엇을 생각하라 라고 하는 말씀일까요? 먼저 기뻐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수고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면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한 일에 비해서 너무 많은 것을 주시는 은혜 앞에서 어떻게 기뻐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일이 안 되면 일이 안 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어요. 일이 잘 되어가는 것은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지만, 일이 안 되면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왜 일이 왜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굽게 해놓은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힘들게 만들어 놨는데 누가 그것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잘 되게 할 수 있도록 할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라는 것이지요. 하나님만이 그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앞길을 막는 데는, 길을 굽게 하는 데는 반드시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인가 나에게 잘못된 부분들이 있든지, 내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든지, 방향을 잘못 잡았든지, 아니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시는 것이든지, 나를 다른 길로 이끌어 가시려는 것인지, 그 구체적인 이유는 잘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 길로 계속 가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길을, 방향을 꺾어 놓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면, 그래서 계속 고집을 부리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가 계획하는 방향으로만 가려고 하면 비슷한 일들이, 어려운 일들이 반드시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라 라는 겁니다. 왜 이럴까? 하나님이 왜 길을 막으실까? 우리는 일이 잘 되면, 여러분 지금까지 어떻게 왔습니까? 기뻐하기는 했지만 그 기쁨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기쁨이었는지 그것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그 선물에 정말로 감사하는 마음이 없이 내가 이만큼 노력을 했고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얻었고 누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되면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내 것으로 만들어 버리는 교만함입니다. 잘못된 생각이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잘 이루어 주실 때 우리는 더 많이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일이 내가 계획한 대로, 원하는 대로, 기대했던 만큼 잘 안 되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먼저 나 자신을 반성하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고, 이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일까, 아니면 내 욕심 때문일까?
내 욕심으로 하는 일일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는 일일까? 이걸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기회인 줄로 알고 기뻐할 때는 기뻐하되 감사함으로 기뻐하고, 일이 힘들고 어려우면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합력해서 선한 열매를 거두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크신 은혜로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돌보시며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놀라우신 은혜와 그 선물을 감사함으로 기뻐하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며 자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들을 통해서 주시려는 교훈이 무엇인지, 무엇을 깨달아 알게 하시려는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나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뜻을 찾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올바른 걸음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열왕기상에 있는 말씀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열왕기상 9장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9장에 있는 말씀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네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습니다. 히람이 두로에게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습니다. 전에 애굽 왕 바로가 올라와서 게셀을 탈취하여 불사르고 그 성읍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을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예물로 주었더니 솔로몬이 게셀과 아래 벳호론을 건축하고 또 바알랏과 그 땅의 들에 있는 다드몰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중 남아있는 모든 사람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함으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으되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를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그 신하와 고관과 대장이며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솔로몬에게 일을 감독하는 우두머리 550명이 있어 일하는 백성을 다스렸더라. 바로의 딸이 다윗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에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솔로몬 왕이 애굽 땅 홍해 물가의 엘롯 근처 에시온 게벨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히람이 자기 종 곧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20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아멘. 역대기에 있는 말씀으로 넘어갑니다. 역대하 8장입니다. 역대하 8장에 있는 말씀 함께 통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맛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 윗 벳호론과 아랫 벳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에 남아있는 모든 자 곧 이스라엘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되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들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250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하였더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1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그때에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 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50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아멘. 잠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잠언 25장입니다. 잠언 25장. 잠언 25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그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적당히 먹으라는 겁니다. 적당히 해야지 너무 많으면 오히려 몸을 해하게 된다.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우리나라 속담에도 있죠. 상처에 소금 끼얹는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그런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네 원수가 배고파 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26장입니다. 잠언 26장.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물매라고 하는 것은 돌을 이렇게 감싸서 돌리다가 던지는 도구입니다. 근데 그것을 묶어 놓으면, 매어 놓으면 돌이 날아가지 않고 계속 뱅글뱅글 돌기만 하지요. 미련한 사람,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영예, 귀한 것을 허락하는 것은 사회적 지위라든지 권력이라든지 이런 것을 허락하는 것은 이렇게 바보 같은 어리석은 일이다라는 겁니다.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이죠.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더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